상태가 어때요 지금?
좋아지고 있어.
안녕하십니까.
아, 근데 뭐
뽀뽀해 뽀뽀해.
첫 선을 보였는데 우리가 이제 만약에 뒤에서 빌드업을 할 때는 센터 서클이 여기 끝에 있지. 네. 여기에 왔을 때부터 우리가 압박이 들어갈 건데 아예 막아서 가라 그냥 막아서 한쪽에서 나가게. 준비하자.
예! 오늘도 느낌이 좋다. 후반기 싹쓰리 유나이티드와 라이온하츠 FC의 대결입니다.
뭐 후반기가 또 이제 제로 세팅된 상태에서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우리
골키퍼 이지한 선수입니다. 수비
김루이 선수가 중원에서 또 새롭게 자리하면서 굉장히 공격력을 또 예상을 합니다.
예.
자, 일단 기세는 싹쓰리
가자 가자 용호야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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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기세는 좋아요.
네. 기회를 잡고 있는 싹쓰리.
허연아 허연아 간다 간다.
뒤에야 뒤에야.
최정우.
오케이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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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자, 코너킥 얻고 있는 라이온하츠.
골 때려붙인다. 혁아 혁아. 골대야 골대야 들어와 오른발이자.
들어가 들어가 영우.
뒤에 한 명. 뒤에 한 명.
오케이.
뒤에 한 명.
이거 내 거. 잘라 갑니다.
김진짜가 찹니다. 김진짜 올려주고. 우와. 아.
우와.
네.
밀어, 밀어.
대체 선수입니다. 이서환.
지난번
자, 가운데서 이신기 밀어주고.
못 때리게.
왼발로 치고 들어갑니다. 여기에는 이지훈이 주고 안쪽. 키퍼 잘 나왔습니다. 이지한 키퍼.
야, 실점 위기였습니다 방금.
네. 자, 여기서 이신기가 잘 찔러줬고 이영우가 바로 붙었습니다만은 이지한 키퍼가 한 발 앞섰습니다.
아, 진짜 아깝겠어요 라이온하츠.
네. 자,
아직 경기가 끝나지도 않는데 울면 안 되죠.
아, 이지훈 선수.
모습을 보여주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지금 싹쓰리 유나이티드. 이영우 내가. 아, 호흡도 잘 맞아요.
뒤에 지훈아.
이지훈 짧게 주고 다시 이어봤. 아, 원바운드. 키퍼가 잡습니다. 이지한 키퍼입니다. 아, 자, 주심이 있을. 이번에는 뭐 파울로 끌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고. 위치에서 프리킥 아니겠습니까? 저 위치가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손흥민 존인데.
그렇죠.
네.
승우 기준으로 거기야. 붙어 승우한테 붙어.
긴장되는데요.
네. 이신기.
이신기, 아, 슛! 오, 아, 순발력 대단하네요.
아요나체 이거거든요.
네.
언제고 한 방이 터질 수 있어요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슛, 남우현. 자, 그러나.
아, 이 위치도 굉장히 좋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왼발, 오른발 다 때릴 수 있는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.
그렇죠.
자, 지금 이제 전반전 정규 시간이 다 됐고 이 프리킥이 전반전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은데요.
주하나, 주하나, 승우 옆에 붙어라.
자, 이서한 슛! 아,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갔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
승우 형, 아, 나이스. 고마워, 고마워, 진짜. 든든하다, 든든해. 야.
봐봐. 우리가 지금 컴팩트하게 두 줄을 하니까 여기가 오히려 우리 예전에 했던 플레이를 하잖아. 지금 계속 때리잖아. 이렇게만 하면 돼. 그리고 우리 지금 계속 티키타카 너무 좋잖아요. 그 중원에 계속 많아져야 돼, 중원. 세림이 더 중원 많이 해줘.
지키자, 지키자.
하나 더 넣을 것 같아?
분위기는 좋죠.
그 저기가 지금 멘탈이 많이 무너졌어. 감독님까지.